정진 안녕하십니까. BMW 진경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520i M스포츠 프로 에디션 모델 옥사이드그레이 차량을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출고할 고객님은 인스타를 보시고 연락 없이 전시장을 방문해 주셨습니다. 감사하게도 저를 찾아주셔서 인연이 되었고요. 처음에는 24년식 520i M스포츠의 소피스토 그레이를 보고 계셨는데 마침 이제 M스포츠 프로 에디션이 나온다는 소식에 옥사이드그레이 컬러를 인터넷에서 한번 보신 것 같아요. 난 프로 에디션을 좀 잡고 싶다, 꼭 잡아달라고 하셨습니다. 다행히도 온라인 에디션 재고가 나오자마자 옥사이드 그레이의 브라운 시트를 1순번으로 잡게 되었습니다. 출고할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아서 이제 차량 출고 준비하면서 한 번 더 차량에 대한 설명, 에디션 모델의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20i M스포츠 프로 에디션 옥사이드그레이 컬러입니다. 가격은 7,530만원이고요. 옥사이드 그레이는 7 시리즈만 나오는 컬러인데 최초로 5 시리즈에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5 시리즈 옥사이드그레이 남양주 최초 출고이고요. 에디션의 특징 및 차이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디션의 특징이 섀도우 라인이 들어가 어두운 라이트와 블루 악센트 부분이 멋스럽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릴은 일반 모델과 다르게 블랙으로 들어갑니다. 전체적인 실루엣 정말 이쁘지 않나요? 측면부는 5039mm의 긴 전장과 상단과 하단의 캐릭터 라인이 차량을 스포티하고 날렵하게 표현해줍니다. 휠은 19인치 M 에어로 936 휠이 들어가고 휠 디자인과 크기는 일반 모델과 동일합니다. 에디션은 블루가 아닌 레드 캘리퍼가 적용됩니다. M 배지 예쁩니다. 5 시리즈 각인 레터링 멋집니다. 후면부의 차이점은 블랙 리어 스포일러가 적용되어 있고 근육질의 단단함이 느껴지지 않나요? 520i 모델의 장점은 4기통인데 불구하고 fun driving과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트렁크 크기는 520리터, 리터로는 체감이 잘 안되시겠지만 골프백은 4개, 유모차 디럭스도 충분히 적재 가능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나 비즈니스 용도로도 충분합니다. 실내 시트는 에스프레소 브라운 컬러고요. 에디션의 특징은 BMW 고유 스티치가 적용된 M 시트벨트가 들어갔습니다. 인터랙션 바와 하만카돈 스피커가 적용되어 있고 인터랙션 바 색상도 변경 가능합니다. 이쁘죠? 전동 시트는 14가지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의 몸 상태에 맞추기도 가능합니다. 전체적인 1열의 모습은 인터랙션 바 덕분에 정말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5 시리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520i M스포츠 프로 에디션, 이제는 구할 수 없지만 520i 25년식부터는 인터랙션 바가 들어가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 잘 준비됐습니다. 네, 작업은 다 끝났고요. 차 이쁘죠? 저도 5 시리즈 적용된 이제 옥사이드 그레이는 처음 봤는데 색상 이쁩니다 아주.
저 마음에 들어요.
네, 위에서 하이패스 등록해왔고요. 하이패스 먼저 설치 좀 할게요.
네.
차 깨끗하죠?
썬팅은 이제 한지 좀 됐으니까 처음 내려도 되잖아요. 더 있어요?
하루 정도만 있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트렁크에 선물 제가 많이 챙겨드려서 뭐 장호사부터 해가지고 뭐 키링 키 케이스, 뭐 트렁크 정리함, 그리고 소화기가 이제 저번 달부터 들어가요.
네. 아이고, 많이 네. 아,
그래서 그거는 차 안에 두고 계시면 상태고요.
예, 예.
그리고 이거는 유리막 보증서. 보증서니까 항상 갖고 계시고 나중에 사고 나면 안 되지만 사고 나셨을 때 이걸로 보증 처리를 해드릴 수 있어요, 저희가.
예. 예, 예.
그래서 항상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등록증이랑 세금 계산서 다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취득세 영수증이랑 그리고 세금 계산서 이렇게 다 들어있습니다.
뭐 안 봐도 될까?
<laughs> 네.
이거 보면.
그거는 차량 설명서고요.
아, 설명서?
네, 이거는 이 쿠션 넣었던 이 더스트 백인데 뭐 이것도 나중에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설명서요?
너무 두꺼워요. 그냥 저한테 연락 주시는 게 빠릅니다. <laughs> 그냥 저한테 연락 주시는 게 제일 빨라요. 네. 저는 카톡으로 바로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 기능 뭐예요? 이러면 편하게 물어보세요. 네.
예.
그 다음에 운전석 타주시면은 제가 이제 차량 연동 좀 시켜드릴게요.
예. 그리고
I've been in and out my mind since I hit your phone. I've been counting up the times that I did you wrong.
네, 기념사진 촬영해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I just want you by my side when I gone. Feel it's been a little while since we got along. Yeah, we've been playing stupid games, the situation rotates. And
차량 출고 다 끝났고요. 이제 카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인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편하게 불편하지 말고 연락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객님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연락드릴게요.
네. 네, 오늘도 이렇게 520i M 스포츠 에디션 모델 출고 잘 마쳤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빠르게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진경현 팀장이었습니다. 정진.
problem, 'cause I keep trying to figure it out. Oh no, oh no.